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GS 이십오 시에서 나온 치즈 크래미 샌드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샌드 해가지고 가격은 이천 원이고요. 오, 맛살 같은 제품 들어있고, 어, 줄넘기 사십 분짜리 되겠습니다. 자, 뭐 글씨도 잘 안 보여. 뭐라고 식빵, 아, 식빵이라고 써있구나. 크래미 들어있고 뭐 들어있는 제품이고요. 자, 전자레인지가 구매 후 바로 드시면 되고, 전자레인지 뭐 차갑게 드시면 되겠죠. <coughs> 보통 샌드위치도 가끔 이렇게 전자레인지 데워 먹긴 하는데 보통은 그냥 드시는 거. 영진 데리카 후레쉬에서 나온 제품이고요. 어, 뭐 재료 같은 경우 뭐 먹어보면 알겠고요. 영양성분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작게 표시되어 있구나. 당류가 이거 몇 그램이라는 거야? 아, 안 보여. 확대를 해서 봐야 돼. 당류가 일 그램인 것 같고요. 확대해도 제대로 안 보여. 이게 뭐야? 나트륨은 사십오 퍼센트인가? 이거 몇 퍼센트야? 자, 사십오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당류는 일 그램인 것 같고, 이렇게 너무 좀 작게 써놨어. 자, 이렇게 되는 제품인데, 자, 어떤 제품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새로 나온 신제품인 것 같은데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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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자 보러 간다고. 자, 빵 모서리는 잘랐는데, 기왕이 자를 거 잘 자르지. 자, 앞쪽은 화려하게 되어 있는데, 옆쪽은 좀 별거 없죠. <clears throat> 자, 안쪽에 열어보시면, 네, 계란 지단 있고요. 그 다음에, 자, 뭐, 그 위에는 치즈랑, 자, 크래미하고 오이, 아, 들어있는 거, 양도 생각보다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치즈, 뭐 이렇게 뭐 들어가 있는데, 자, 사각사각 씹히는 거는 오이만 좀 씹힐 것 같은데, 자, 오이 맛이 어떨지, 뭐 이렇게, 뭐, 크래미 먹는 맛인데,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, 오이가 살짝 씹히는 맛이 나고요. 음, 크래미 쪽이 좀 시원해서 맛있긴 하다. 음. 전반적으로 그냥 부드러운 느낌의 맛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조금 짭짤하다는 느낌? 네, 조금 짜다는 느낌이 드는데, 뭐 요거 맛살이 그렇게 짜진 않은데 좀 그렇게 돼 있어서 그냥 부담 없이 부드럽게 먹기 좋고요. 끝에도 뭐, 어, 빵 모서리 없어가지고 뻑뻑하지 않고 뭐 물 같은 거 없어도 그냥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부드럽고 좋다. 샌드위치 중에서. 뭐 이제 보통 샌드위치는 햄버거랑 다르게 좀 부드럽게 나오는 편이죠. 좀 부드러워가지고 부드럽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인데, 음, 밥만 먹어봤더니 맛있네. 자, 이렇게. 그래서 뭐 마찬가지겠죠. 이거 좀 적어, 근데 조금 적은 느낌이네요. 아까 그거보다. 저 크래미가 한쪽만 좀 발라있는 듯한 느낌이고, 이쪽은 뒤쪽은 너무 없어. 핵심 부분만 한번 먹어볼까요? 가장 맛있는 부분 나와주세요. 음.
근데 좀 오이 좀 몇 개 더 넣고 한 백 원 더 받지. <laughs> 오이 씹히는 부분이 있을 때는 괜찮은데 씹히는 부분이 없는 쪽은 조금 애매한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. 음. 그러니까 거의 다 먹었어. <laughs> 자, 이런 제품으로 크래미, 뭐 오양맛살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부드럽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